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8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나라도 선상문어낚시를 왔는데요. 앞에 보이는 하늬호를 타고 나라도에서 선상문어낚시를 합니다. 지금이 들물인데요. 오늘 문어가 몇 마리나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분들과 오늘 재미있는 문어낚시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저 앞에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일단 채비하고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려가시면 영상 보다가 갑자기 거기다 여기 방금 전에 옷에 갖고 손으로 잡아 뜯어내니까.
히트! 예.
맞네.
오, 너무 작아요. 첫 수는 좀 작네요.
라면
조금 방생하겠습니다. 자, 그리 보냈습니다.
방송에 이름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 보냈어요. 나도 걸렸다. 세 번째 포인트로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면 파령대교가 보이네요. 방금 낚싯대를 하나 해먹고, <laughs> 우리 또 아는 형님한테 빌린 건데, 바로 수리해 드려야 되겠습니다. 근데 너무 허망하게 낚싯대가 1번대가 부러져 버리네요. 이곳에서 또 낚시해 보겠습니다.
너무 신나는 건가요?
와, 또 걸렸어. 올라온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한번 흘리면은 한 두세 마리 넘게. 일단 걸리면 또
문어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저도 그거는 나네요. 여기는 아직까지 씨알이 빈씨알이 안
맞네.
이거
파령대교 밑에서 첫 문어입니다. 밑걸림인 줄 알았네요. 요놈은 킵하겠습니다.
선생님 문어는 다 웃기네.
왔다.
자, 여기는 히트. 리문가 아주 좋죠 오늘. 낚싯대 하나 더 잡고. 낚싯대 하나 부러뜨려 먹고. 아, 그 다음에 낚싯대가 좋아서 이긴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이거 지금 너무 빡세라.
너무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 마리 왔는데요. 카메라를 늦게 켜버렸다. 작다. <laughs> 작어. 와, 너는 방생해야 되겠다. 얘들이 꼭 놔주면 먹물을 쏘더라고요. 보니까. 예. 히트. <laughs> 조심해, 손. 요건 괜찮네. 방금 거보다 괜찮지, 형? 어? 요놈은 킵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포인트입니다. 문어들이 그렇게 잘은 나오지 않고 드문드문 나와주네요. 그리고 같이 하신 분들도 골고루 문어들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지. 방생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촌 형님, 여수에서 두 마리 잡고 온 형님, 오늘 장원입니다. 장원. 놔줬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네요. <laughs> 아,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이즈도 괜찮고. 아, 포즈 잘 나오고 있지?
예, 예, 그래요.
어우, 사이즈 괜찮은데.
예, 좋아.
자, 자, 자. Oh yeah.
자, 신이 난다, 신이 나.
자, 자, 키로급 가자.
자, 가자.
키로급 가자. 가자, 가자.
오, 크다. 돌 들어.
그렇죠, 그렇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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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야, 돌. 야, 이 자식아. 이 돌, 돌. 이게 돌문어입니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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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도 아이고, 여기서 제가 나올 것 같더니 그래도 한 마리 또 나와주네요.
그러지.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아, 무게감이. 아,
사장님, 손 조심하시고 한번 보여주십시오.
돌, 돌, 돌.
돌 던져불고.
자,
너무 있으시네.
오,
야, 돌, 돌. 자, 여기 팔명대교.
오케이. 아니, 여긴 여수 쪽이야.
아, 이쪽이야. 그럼 일단 이제 울고, 자, 한 마리 있을까?
그래.
자, 그러지. 신난다, 신나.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와, 나 딱 빠지니까 딱 오네. 나였네, 문제는. 문어가 내 거 얘기 볼까, 왕눈이 얘기 볼까 하다가.
괜찮다.
왔어, 왔어.
이 정도면
지금까지 제일 낫다, 이거. 제일 낫다.
괜찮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작아, 작아. 어? 어? 괜찮네?
그죠?
으! 서너 군데에 포인트를 둘러보고 다시 파령대교 쪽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북바리가 출연했네요. 다 불었네. 너무 막 되게 막.
아니요. 사이즈 큰데? 오, 크다, 크다.
괜찮다.
오!
오, 이야, 대박인데.
우와! 나이스! 오!
축하드립니다, 그냥. 오,
감사합니다.
형, 여기 한번 보여줘.
저 사이에 딱 저렇게 딱 해갖고
형. 한번 보여줘. 애기 들고. 애기 들고, 애기 들고, 무너지려고 애기를 들어.
800g짜리 축하.
머리를 떼갖고 한번 들어봐. 그렇지. 한번 보여줘, 보여줘.
800g.
그렇지, 그렇지, 보여줘.
800g.
우와, 크다. <laughs> 자, 우리 또 외신 기자들 외신 기자들 더 앞으로 더 내밀어봐. 잘 안 보이네. 와, 사이즈 크다.
800g. 800g 당차. 됐어.
저걸 없습니까?
어우.
저울 안 챙겨왔어.
대충 딱 보면 800g 나오냐, 800g.
워킹으로.
역시 왕눈이 얘기. 왕눈이가 물어보구만. 딴 비싼 거 써도 아무 의미 없구만.
괜찮다. 자, 점심 먹고 쳤습니다. 자, 다시 나로도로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철수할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조황이 이렇게 썩 좋지 않은데요. 뭐 잘 나온 날도 있고 안 나온 날도 있죠. 어차피 낚시는 복불복.
오늘은 미끼 한 번도 안 떨갔네요. 채비 한 번도 안 떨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후에는 전혀 안 나오네요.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유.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앞에 보시는 하늬호를 타고 나로도권 선상 문어낚시를 해봤습니다. 오늘 조황이 너무 좋지 않았네요. 포인트를 정말 많은 포인트를 탐색해 봤는데 문어 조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하늬호는 나로도 선상배인데요. 조황 및 출조 문의를 좀 확인하시고 출조하시길 바랍니다. 조황 및 출조 문의는 또 아래 자막으로 넣어 드릴 테니까 출조하시고 싶은 분들은 선장님께 전화나 밴드에 가입하셔서 충분히 확인하시고 출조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풍요분이들 추천해서 감사하다 이야기 진짜 많다.